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딘가요?
오늘은 그 인천 계양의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아파트 모델하우스 현장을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100% 완료된 현장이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영상은 단지 내에 있는 상가와 저희 이제 상업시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모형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한번 따라오시죠. 일전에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현장을 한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보셨으면 아파트는 총 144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피스텔은 또 이게 별도의 동으로 97세대가 들어오는, 여기도 지금 오피스텔도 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82타입으로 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이렇게 A블럭의 상업시설이 이렇게 지금 172개 상업시설이 유럽풍으로 스트리트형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저희가 6월 24일부터 의향서를 통해서 선착순으로 아마 진행될 예정이고요. 여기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모형도 이렇게 A블럭과 이렇게 B블럭이 나눠져 있는데요. A블럭과 B블럭 사이에 이렇게 중앙 통로가 있고요. 이 중앙 통로 옆쪽에 있는 이렇게 단지 내 상가를 지금 현재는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호실 37개 호실에서 지금 남아있는 호실은 한 11개 호실 정도 되고요. 1층은 거의 다 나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몇 개 호실 남아있고요. 2층은 조금 잔여 세대가 남아있으니 빠르게 한번 오늘 영상 한번 시청하셔서 전화 주셔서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좀 좋은 물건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를 저희가 이제 계획을 잡을 때 이 효성문화공원과 효성 수영장을 기부채납 형식으로 저희가 이제 조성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 인근 일대에는 공원도 이렇게 단지 내로 이렇게 공원이 형성되는 것과 수영장, 특히 수영장이 굉장히 주변에 이용객들이 많이 이제 모집이 될 거로 예상되고요. 후면에 이렇게 주차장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보통 다른 데 입지 보면은 이제 1번 게이트, 2번 게이트 단지 내 상가가 따로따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단지 중앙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중도가 굉장히 있는 단지 내 상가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그 오피스텔도 이렇게 지금 한 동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데 82타입이고요. 저희가 이제 같이 분양을 하고 있어서 아마 오피스텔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 한번 관심 있으시면 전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제일풍경채 계양 위너스카이는요, 부평 IC와 작전역에서 반경 1km 안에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이고요.
네. 그 뒤쪽으로 보시면 부평 국가산업단지가 바로 인접되어 있어서 배후 수요는 충분히 여기 직장인들이 지금 1만여 명 이상이 근무하고 있는 직장인분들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시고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하신 그런 상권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상가와 함께 오피스텔도 같이 분양 중인데 82타입 오피스텔은 지금 현재 3억 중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고층부터 저층까지 지금 선착순으로 호실 지정이 가능하시니까 빠르게 방문하셔서 모델하우스 구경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은 호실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거실도 되게 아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 거실도 이렇게 뭐 잘 되어 있고요. 안방도 들어가 보시면 널찍하게 잘 빠져나와 있습니다. 배후 세대가 이제 일단은 1440세대는 기본으로 가고요. 구도심에 이제 한 3천여 세대와 부평 산업단지의 1만여 명의 직장인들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유입이 가능한 그런 상업시설로 형성될 것입니다. 일단 착한 분양가고요. 그 다음에 착한 임대가로 형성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다양한 수요층, 다양한 업종들이 오셔서 여기에 상권을 충분히 유지하고 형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지금 현재 1층이 3억대 후반이고요. 그리고 2층은 지금 2억대 초반에서 중후반까지 평수에 따른 좀 틀리죠. 이렇게 형성돼서 어디 단지 내 상가라든가 상업시설, 뭐 프라자 상가 이런 데 보시면 분양가랑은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착한 분양가입니다. 저희 모델하우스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상담 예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